아, 흙뿌리란 말이죠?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뱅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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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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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주뱅애님이 와우. 작약주님이야. 작약주님이야. 육사심이. 작약주님이 육사심이 날아갔다. 제주뱅애님이 더 빨리 펌핑을. 제주마린강철님이 아이고야. 제주뱅애님이 정지화면인가? 작약주님이 바늘 더 큰 걸로 바꿔요.
아, 빠졌어. 터진 게 아니라 빠졌어요. 왜? 아, 근데 되게 컸거든요? 아니, 내가 뱅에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어. 근데 또 숭어만큼 또 그런 것도 아니고 긴꼬리 뱅에돔일 수도 있어요. 진짜로. 아, 진짜 농담 아니라.
요시치 별표님이 뱅에 맞음. 제주뱅애님이 바늘 저는 5에서 6호 써요.
되게 커요. 되게 컸어.
제주마린강철님이 바늘은 그냥 가세요.
아, 되게
작약주님이 바늘 바꿔요. 배스 바늘로 바꿔요.
<laughs> 와이드 갭으로 바꿔. 되게 컸어요. 되게 컸어요. 이거 긴꼬리일 가능성 있죠? 되게 길쭉했어요. 선내기 진짜 재밌지 않아요? 난 선내기가 되게 낚시하기도 편하고 좋던데. 좋은 기억이 있어서 그렇지. 왔다! 왔다, 왔다! 어! 왔다, 왔다, 왔다! 하나 왔어요, 왔어. 드디어 왔어. 오케이! 보이나요? 오!
감시네. 오! 와, 결국에 오는구나. 와, 형님, 제가 안 해드려도 되죠?
아싸배 자상님이 축하.
와. 아, 형님, 그럼 아까 그 입질이 감성돔이 맞았네요? 오! 잠깐만, 이거. 오케이. 잠깐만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불량거북이님이 치읓.
안 돼, 안 돼.
아싸배 자상님이 유시츠님 축하해요.
선생님 뜰채 뭐가? 아이고.
와.
아이고, 힘들다.
형님 한번 보여주시죠, 카메라에. <laughs> 와, 결국에는 나오네. 예? 아.
아, 입질 예민하다.
어떻게 돼요, 입질이? 우와.
한 마디 들어갔어, 한 마디.
아니, 그렇게 크지는 않아도,
야, 입질 걸린 거 봐, 바늘.
와, 그냥 한마디 쏙 들어가요? 그냥 챔질 하신 거예요, 그냥?
부사님이 치키치키.
와.
물결표 별표 흥이 왔다.
오고, 1, 2년 가져오고.
왁스땅 부사님이 고성으로 갑시다.
<laughs> 형님 카메라 출연 한번 하시죠. 아. 자, 아무튼, 진짜 하루 종일
갑자기 물결표 별표 흥이 고성땅.
고생하다가 결국에는 우리 요시찌님이 한 마리 하시네요. 진짜. 형님, 제가 축하드립니다.
아, 빨리, 빨리 네가 잡아.
<laughs>
거기 들어왔어. 빨리, 빨리 네가 잡아야 돼. 야,
와,
아싸배 자상님이 회 떠먹자.
진짜 쌩쌩하다.
작약주님이 낚시 끝이랐나요?
<clears throat> 낚시는 끝이 났습니다. 짜잔! 자, 자연에서 온 것은 자연으로 돌아가야 한다. 방생!
작약주님이 육사심이네요. 작약주님이 크네요.
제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제가. 그냥 뭐, 발로 살짝 했더니 뭐, 나오대요? <laughs>